남자 하나에 빠진 아줌마, 어떤 모습일까요? 말로는 아닌 척하지만 눈빛과 행동은 이미 다 드러나고 있죠. 그가 보낸 메시지 한 줄에 웃었다 울었다. 아무도 모르게 그의 에스엔에스를 훑고 심지어는 그가 좋아할 만한 옷까지 미리 골라두는 여자들. 안녕하세요. 중장년 여성의 이성 심리를 오랫동안 상담해온 김민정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남자에게 푹 빠진 아줌마들이 무의식적으로 보이는 열 가지 행동을 들여다봅니다. 눈빛, 말투, 몸짓, 옷차림. 그 모든 변화 속에는 감춰지지 않는 진짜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삼 남겨주시면 함께 공감한 흔적이 남습니다. 일. 시도 때도 없이 연락 집착 아닌 확인의 심리. 사랑에 빠진 중년 여성은 눈빛부터 행동 하나까지 달라집니다. 그중 가장 먼저 드러나는 변화는 연락 빈도입니다. 하루에 몇 번씩 안부를 묻고 답장이 조금만 늦어도 마음이 조급해지는. 이건 단순한 집착이 아니라 내 감정을 확인받고 싶은 심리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윤 여사님은 최근 일곱 살 연하의 남성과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가 답장을 일 시간 넘게 하지 않자 참다 못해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바쁜 거 알면서도 혹시 마음이 변한 건 아닐까? 윤 여사님이 한 말은 많은 중년 여성들의 속마음이기도 합니다. 이 나이쯤 되면 사랑이 흔치 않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애틋하고 더 애가 탑니다. 그 사람도 나처럼 애타고 있는지 마음이 식은 건 아닌지 그걸 알아야 안심이 됩니다. 그래서 연락을 반복하는 거죠. 하지만 남성의 입장에서 보면 이 반복된 연락이 압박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엔 귀엽고 관심으로 느껴지다가도 점점 피로해지면 오히려 멀어지게 만들죠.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상대의 호흡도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누군가에게 시도 때도 없이 연락하고 있진 않나요? 그 속에 숨은 감정은 무엇인지 한번 솔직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불안함은 숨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함을 확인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면 진심도 왜곡되기 시작하죠. 연락은 감정을 확인하는 도구가 아니라 감정을 공유하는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에 빠졌을수록 조금은 여유를 가져보세요. 그 여유가 오히려 상대를 더 끌어당깁니다. 이. 자존심 버리고 먼저 다가서는 여자의 속마음. 중년이 되면 사랑 앞에서 더는 쉽게 설레지 않는다고들 하죠. 하지만 진짜로 마음이 움직일 때 오히려 더 용감해집니다. 특히 여자가 먼저 다가가는 경우 그 속엔 단순한 호감 이상의 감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오 세 박 여사님은 한 모임에서 알게 된 남성에게 자꾸 눈길이 갔습니다. 처음엔 자신도 설마 내가 먼저 연락하겠어 싶었지만 어느 날 용기를 내 문자를 보냈죠. 오늘 이야기 참 인상 깊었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별것 아닌 인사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엄청난 자존심을 내려놓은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여자는 기다려야 한다는 규범에 익숙해집니다. 먼저 표현하면 가벼워 보일까봐 혹은 상대가 나를 우습게 볼까봐 감정을 숨기고 돌아서곤 하죠. 하지만 정말 그 사람이 좋다면 그 자존심마저 내려놓게 됩니다. 이런 행동은 사실상 마음이 깊다는 증거입니다. 남자의 말 한마디에 웃고 그의 행동 하나에 마음이 요동치는 자신을 느끼면서도 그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행동으로 표현하는 용기. 그건 단순한 호기심이나 외로움이 아니라 진짜 감정에서 비롯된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다가섬이 집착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신을 잃은 행동은 상대에게 부담이 되기 쉽죠. 반대로 자신감 있게 다가가는 여성은 오히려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당신이 좋아요. 하지만 내 삶도 중요해요. 이런 태도가 상대를 긴장하게 만들고 관계에 건강한 긴장감을 불어넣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가요? 그 감정이 진짜라면 망설이지 마세요. 다만 내 자존감을 무기로 삼는 다가섬, 그게 중년 여성만이 할 수 있는 멋진 표현입니다. 삼. 대화가 끝나질 않는다. 관심 있는 남자에게만 보이는 수다 본능. 사람은 마음이 열려야 말을 많이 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겉으로는 조용해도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선 수다 본능이 터지곤 하죠. 그리고 그 대화는 단순한 말놀이가 아니라 진심을 담은 애정 표현입니다. 인천에 사는 오십사 세 이 여사님은 최근 만난 남성과 저녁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서로 어색한 분위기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말수가 점점 많아졌죠. 제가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 거 좋아하세요? 저도 그런 거 참 좋아하는데. 그녀도 모르게 입이 풀리고 대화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평소 친구들 앞에선 말수가 적었던 그녀였기에 스스로도 놀랐다고 합니다. 이처럼 여자가 마음을 열기 시작하면 말이 그 감정의 출구가 됩니다. 사소한 일상부터 예전 연애 이야기까지 마치 오래된 친구에게 털어놓듯 편안하고 유쾌하게 풀어내는 모습은 상대에게도 묘한 끌림을 유발합니다. 그런데 이 수다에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단순히 떠드는 게 아니라 상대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골라서 한다는 점입니다. 칭찬을 섞기도 하고 공감도 해주고 때로는 살짝 자기 약점을 드러내기도 하죠. 이건 내가 당신에게 마음이 있다는 무언의 고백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와 대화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던 적 있나요? 그렇다면 이미 마음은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중년의 대화는 단순한 말의 교환이 아니라 감정의 흐름을 나누는 일입니다. 말이 많아진다는 건 그만큼 상대를 믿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수다 속에서 여자의 감정은 가장 진하게 드러납니다. 사. 옷차림이 바뀐다. 평소 안 입던 옷을 꺼내 입는 이유. 여자가 달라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바뀌는 건 옷장입니다. 중년 여성이라 해도 사랑이 시작되면 거울을 더 자주 보게 되고 평소 입지 않던 옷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 변화는 단순한 꾸밈이 아니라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육 세 김 여사님은 평소 무채색 계열의 옷만 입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핑크빛 블라우스에 얇은 목걸이까지 하고 모임에 나왔죠. 같이 있던 친구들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뭐야, 요즘 누구 만나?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웃었지만 스스로도 알았다고 합니다. 나 그 사람 때문에 다시 여자가 되고 싶어졌어. 이처럼 누군가에게 빠지기 시작하면 여자는 자신의 외모를 다시 조각하듯 다듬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젊어 보이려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 앞에서 더 예뻐 보이고 싶은 본능이 작동하는 거죠. 옷차림의 변화는 의외로 섬세하게 나타납니다. 스커트의 길이가 달라지고 입지 않던 립스틱을 바르게 되고 액세서리 하나도 평소보다 신경 써서 고르게 됩니다. 게다가 속옷까지 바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여주지 않더라도 스스로 느끼는 변화가 자신감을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혹시 여러분도 요즘 옷장 앞에서 오래 고민하고 계시진 않나요? 예전엔 신경 쓰지 않았던 색감이나 핏에 민감해졌다면 그건 마음이 이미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일지 모릅니다. 사랑은 우리를 다시 여자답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옷차림의 작은 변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 표정부터 달라진다. 눈빛에 감정이 다 담겨있는 여자. 사람은 속마음을 말로 다 표현하지 않습니다. 특히 여자는 감정이 깊어질수록 말보다 눈빛과 표정에 더 많은 이야기를 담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빠지기 시작하면 그 변화는 가장 먼저 얼굴에서 드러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일 세 정여사님은 요즘 주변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 얼굴이 환해졌어요. 좋은 일 있으세요? 사실 그녀는 최근 한 남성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마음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한 관계였지만 그 생각만 해도 입꼬리가 절로 올라가고 거울 앞에 선 자신의 눈빛이 예전과 다르다는 걸 느꼈죠. 이처럼 여자의 표정은 사랑을 가장 먼저 고백하는 창입니다. 무심한 듯 미소 짓는 눈꼬리, 가벼운 인사 속에도 담긴 온기, 그리고 상대가 말할 때 무의식적으로 눈을 떼지 않는 집중된 시선. 이 모든 게 당신이 좋아요라는 조용한 신호가 됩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런 표정의 변화는 본인은 잘 모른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단박에 알아챕니다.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얼굴이 환해지며 자신도 모르게 여자다운 분위기를 풍기게 되죠. 여러분도 혹시 요즘 눈빛이 달라졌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그렇다면 이미 감정은 얼굴 밖으로 흘러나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중년이 되면 감정이 더 정제되기에 표정 하나에도 깊은 이야기가 담깁니다. 그 눈빛 하나가 때론 말보다 훨씬 강하게 이성의 마음을 흔듭니다. 표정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움직이면 그건 눈빛으로 가장 먼저 드러납니다. 육. 남자 주변 사람까지 챙기기 시작한다면 이미 빠진 것. 사랑에 빠진 여자는 상대만 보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을 둘러싼 모든 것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되죠. 특히 중년 여성이라면 그 본능은 더욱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남자의 친구, 가족, 동료까지 신경 쓰기 시작한다면 그건 이미 마음이 깊이 빠졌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삼 세 김 여사님은 최근 연락을 주고받는 남자가 자주 언급하는 여동생 이야기에 유난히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연스럽게 이런 말을 건넸죠. 동생분은 요즘은 좀 나아지셨대요? 남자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어떻게 기억하고 계세요? 그게 바로 여자의 감정입니다. 관심이 생기면 상대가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것이 함께 중요해집니다. 그 사람이 편안하길 바라는 마음이 주변 사람까지 챙기게 만드는 거죠. 이건 단순한 호감의 차원을 넘어서 애정의 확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본능적으로 돌봄의 감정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남자가 아플 때, 일이 힘들 때, 가족 이야기를 할 때 그 마음을 자기 일처럼 받아들이고 해결해주고 싶어지죠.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빨리, 너무 깊게 들어가는 건 상대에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그의 세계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크다 해도 그 경계는 조심스럽게 지켜야 상대의 마음도 열릴 수 있죠. 혹시 여러분도 요즘 그 사람의 친구 이름까지 외우고 있진 않나요? 그의 가족 걱정에 나도 모르게 마음이 쓰인다면 이미 감정은 꽤 깊숙이 들어간 상태일지 모릅니다. 사랑은 한 사람을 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사람의 세계 전체를 바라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 세계까지 챙기기 시작했다면 당신의 마음은 이미 오래전부터 움직이고 있었던 겁니다. 칠. 질투 아닌 척 은근한 감시의 눈초리. 여자는 사랑에 빠지면 눈빛이 달라집니다.
그 눈빛은 때론 따뜻하고 애틋하지만 때론 날카롭고 예리하기도 하죠. 특히 질투를 숨기려는 순간 그 감정은 눈으로 먼저 흘러나오기 마련입니다. 대전의 오십구 세 오 여사님은 어느 날 자주 연락하던 남자가 모임에서 다른 여성과 대화를 길게 나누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시선은 자꾸 그쪽을 향했고 표정은 서서히 굳어졌습니다. 남자는 그런 그녀를 보며 웃으며 말했죠. 혹시 질투하세요? 오 여사님은 단호히 말했습니다. 아니요, 그냥 지켜보는 거예요. 하지만 그 말 안에 숨은 감정은 너무나 분명했죠. 마음이 있는 여자일수록 질투를 감시라는 형태로 숨깁니다. 그렇다고 대놓고 뭐라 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말없이 상대의 휴대폰을 흘깃 보거나 누구랑 있었는지 은근히 확인하려 들죠. 심지어는 에스엔에스를 몰래 들어가 보기도 하고 상대의 말에 미묘한 추궁을 섞기도 합니다. 이 모든 행동의 본질은 하나, 당신 마음이 나한테만 있는지 알고 싶어요. 중년 여성의 질투는 젊은 시절처럼 격정적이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하고 무섭도록 예리하죠. 그래서 상대는 더 긴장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까지 보고 있었구나 하는 깨달음이 오게 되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그 사람 주변 사람이나 일정에 유독 민감해지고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그건 단순한 관심이 아닙니다. 이미 마음은 그 사람에게 진심으로 향해 있다는 뜻입니다. 질투는 감정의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를 숨기려는 그 시도 자체가 이미 누군가를 향한 깊은 마음의 증거이기도 하죠. 팔. 사랑받고 싶다는 말 대신 자꾸 티내는 행동들. 사랑에 빠진 중년 여성은 직접적인 표현보다 은근한 티내기로 감정을 드러냅니다. 나 당신에게 마음이 있어요 라는 말을 입으로 하기보단 행동과 눈빛, 작은 배려 속에 그 마음을 숨기죠. 그러나 그 숨긴 감정은 생각보다 더 분명하게 보입니다. 광주에 사는 오십팔 세 한 여사님은 자주 연락하는 남성에게 괜히 부탁을 하곤 합니다. 그거 고치기 힘든데 도와주실 수 있어요? 이 근처 잘 모르는데 같이 가봐 주실래요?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요청이지만 속으로는 이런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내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사랑받고 싶은 감정은 그렇게 나타납니다. 불쑥 선물을 건네기도 하고 괜히 사소한 일로 연락을 하거나 이런 말 괜히 했나? 하고 혼자 걱정하기도 하죠. 이 모든 행동의 바탕에는 상대가 나를 특별하게 봐줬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중년이 되면 감정 표현이 조심스러워집니다. 상처를 피하고 싶은 마음도 자존심도 함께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더 많이 돌려 말하게 되고 진짜 속마음은 티내는 행동으로 우회하게 됩니다. 하지만 상대는 그 미묘한 신호를 다 알아차리진 못합니다.
오히려 그 정도는 아무 감정 없는 거 아닌가? 오해할 수도 있죠. 그래서 때로는 그 티 내기가 답답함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요즘 사랑받고 싶다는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고 계신가요? 혹시 너무 돌아가고 있진 않나요? 때론 솔직한 말 한마디가 수많은 행동보다 훨씬 더 깊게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사랑받고 싶다는 그 마음 감추지 마세요. 말하지 않아도 드러나는 감정이라면 조금은 말로도 꺼내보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구. 잠자리 언급에 민감해진다. 감정이 깊어졌다는 신호. 사랑이 깊어지면 몸의 거리도 마음처럼 가까워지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중년이 된 여자는 그 선을 쉽게 넘지 않죠. 오히려 잠자리라는 단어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는 시점이 옵니다. 그건 감정이 깊어졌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육 세 이 여사님은 연락하던 남성과의 대화 도중 상대가 가볍게 던진 말에 심장이 철렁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우리 여행도 같이 가볼래요? 단어에 특별한 의미가 없었을 수도 있지만 그 말 뒤에 깔린 분위기에서 그녀는 순간 긴장과 설렘을 동시에 느꼈다고 했습니다. 중년 여성에게 잠자리는 단순한 육체적 행위가 아닙니다. 자신의 마음을 전적으로 내어줘야 가능한 깊은 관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주제가 대화에 등장하는 순간 여성은 본능적으로 여러 감정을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부끄러움, 기대, 그리고 혹시 나를 가볍게 생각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까지. 감정이 깊지 않다면 이런 반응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담담하게 웃고 넘기죠. 하지만 그 사람에게 마음이 간다면 그가 나를 진심으로 대하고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고민은 말투와 표정, 행동에 미묘하게 드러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무렇지 않게 들려야 할 말인데 괜히 신경이 쓰이고 그 다음 말이 기다려지거나 심지어 그날 하루가 복잡해지는 감정들. 그건 당신의 감정이 이미 깊어졌다는 뜻입니다. 중년의 사랑은 더디지만 더 진지하고 더 조심스럽습니다. 잠자리 언급에 민감해지는 이유도 그 사람과의 관계를 그만큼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 그의 말 한마디에 하루 기분이 오르락내리락. 중년의 사랑은 조용하지만 그 감정의 파도는 결코 잔잔하지 않습니다. 특히 마음이 깊어졌을 때는 상대의 말 한마디가 하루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죠. 그가 오늘 어떤 말을 했는지에 따라 기분이 하늘을 날았다가 바닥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세 박 여사님은 매일 아침 카톡 알림에 민감해졌습니다. 전에는 신경 쓰지 않던 띵 소리가 들릴 때마다 혹시 그 사람일까 괜히 가슴이 뛰었고 답장이 조금만 늦어도 이유 없는 상실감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하루는 그가 이렇게 말했죠. 오늘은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네요. 그 말 한마디에 박 여사님의 하루가 조용히 무너졌습니다. 중년 여성은 경험이 많다고 해서 상처에 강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 앞에서는 더 조심스럽고 더 연약해집니다. 그의 말 한 줄, 그날 대화의 온도, 사소한 농담 하나에 자신도 모르게 하루의 감정이 출렁이게 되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상대는 그걸 모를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저 일상처럼 던진 말일 뿐인데 그 여자는 밤새 곱씹고 의미를 해석하고 다음 날의 대화를 상상합니다. 이런 감정의 기복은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진짜 감정이 움직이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요즘 그 사람의 말 한마디에 웃다가 울컥하거나 괜히 마음이 무거워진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미 마음은 깊이 들어와 있는 겁니다. 사랑은 대단한 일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에 내 기분이 흔들릴 만큼 그를 마음에 들여놓았다는 작은 증거로부터 시작됩니다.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년의 사랑일수록 더 깊고 더 진지하며 더 조심스럽죠. 하지만 아무리 숨기려 해도 마음이 움직이면 눈빛에서 말투에서 행동에서 고스란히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열 가지 행동은 누군가에게 빠진 여자가 흔히 보이는 모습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신의 감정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무의식적으로 보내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야기를 듣고 나니 혹시 떠오르는 나의 모습이 있으신가요? 혹은 주변에 누군가가 자꾸 겹쳐지진 않았나요? 감정은 숨긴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드러내야 더 건강하고 단단한 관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음이 움직일 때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 감정은 당신이 아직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증거이기도 하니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삼 남겨주시면 함께 공감한 흔적이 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행동에서 가장 공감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함께 나눠주세요.